안녕들 하십니까 형님들. 아따, 오늘 날씨 무지하게 좋네. 어우, 날씨 엄청 좋아. 야, 이거 아주, 이게 소방차인가? 소방차, 그 뭐 도서관차인가 소방차인가. 야, 무지하게 썩었다. 야, 이게 이거 뭐 말을 할 수가 없어. 이 차들은 원래가 그래요. 이 차들은. 에? 와, 이게 에프알피인가? 이거? 이거 그 뭐지? 이거 안에 뜯어내는데 참 실리콘으로 다 떡을 쳐놔가지고 꽉 찼네. 꽉 찼어. 아니, 명절 앞에 두고 웬 차가 이렇게 들어와. 아, 복잡하다 이거. 이게 칠백구십만 원짜리 캠핑카인데 제가 좀 보여드릴까? 이제 이게 다 된 거예요. 예, 판매 완료. 불당동 어머님이 사셨네. <laughs> 여기는 인산철 배터리. 예, 요거면은 충분히 쓰실 수 있어요. 그리고 또 프라이버시를 위해서 커튼도 달아달라고 그러셔가지고 커튼도 예쁘게 또 달았습니다. 안 맞는 거 막 어떻게 어떻게 막 잘라서 막 개조해 가지고 이렇게 달아드렸네 또. 아이고, 우리 어르신이 또 심심해서 다니신다고 계약금, <laughs> 중간금, 잔금, 이제 오늘 출고하면서 잔금 받네. 커튼, 이전비, 구조 변경 이렇게 들어가네요. 이 차도. 네. 이걸로 어디까지 다니시는지 모르겠는데 집에 있기 싫다고 이거 사셨어요. <laughs> 자근이 아주 좋습니다. 이거 일 인용에 일 인용, 일 인용, 일 인용, <laughs> 일 인용 캠핑카. <laughs> 거기도 함도 수납함도 있고. 우리 반장님도 이거 하나 사시지 그래? 에? 한 대 만들어 줄까? <laughs> 돈을 줘 그럼. 이거 다 끝난 거야? 다 끝나서 이것도 빼놨네. 이제 이 차들은 캠핑카로 또 구변할 겁니다. 어, 연도수는 좋다. 이거 이천십사 년이네. 오유, 사륜구동이네. 사륜구동이요. 나 왜 이렇게 차가 높은가 했네. 십사 년식. 이야, 험로를 다니는 데는 오지 험로를 다니고 빨빨 그리고 심하게 쏴다니는 분들은 사륜을 타야 돼. 이것도 이제 해야 되네. 이것도 원래 은색이네. 어제 들어온 건데. 이건 몇 년식이야? 어두워서 안 보이네. 아, 이거는 이륜구동이네. 외형 깨끗하네. 이건 도색 안 해도 되겠네. 근데 여기를 왜, 왜 집어넣었을까, 여기다? 아, 여기, 여기 부분. 음. 아, 이 버스 카운티들. 저쪽에도 하나 들어왔던데, 어제. 이것도 캠핑카네. 아, 요즘 캠핑이 대세인가, 캠핑카가 대세인가. 그래? 이거 쇼바 나갔네. 아이고야. 아, 쇼바가 하나밖에 없구나. 어디 갔다 또 잘라 먹었나. 오늘 명절 끝나고 해야 되네. 아, good morning. 이건 short body. 이것도 끝나서 빼놨네. 이것도 마감을 해야 되네. 아, 이거 창틀 도색을 딱 했어야 이쁜데. 이게, 어이, good morning.
흡사했네. 마감을 해야 되네 이제. 창틀 도색을 빼먹고 안 했나 보네. 안에는, 안에도 캠핑으로, 캠핑카로 딱 구별되는데 이게 삼, 사인승 같은데 이것도 역시 도색은 안에까지 싹 다 해야 돼. 문짝까지. 깨끗하네. 이쁘네 아주. 저것도 사고차 하나 들어왔네. 밤에 들어왔나봐. 종복 안녕. 어. 자식들이 어른이 먼저 인사를 해야 돼. 영민, 저쪽에 그, 그 어제 도색에서 끄집어낸 거 끌고 와. 맞박 위에 그 이제 스포일러 펄럭거리니까 저거 그거 뭐야 실리콘 쳐놓고 출고하게. 어, 달 거 다 달고 해. 어이, good morning. <laughs> 네, 안녕하세요. 아이고,
우리가 씨발 아침에 이거 자꾸 간다 그러길래 봤더니 벌어져가지고 갔는데.
여기 또 뭐가 나갔어. 이게 아침에 일을 두 가지 일을 하니까 아침에 출근 시간이 바뀌었어요. 제가 여섯 시에 일어나서 일곱 시면 여기 나와요. 나와서 여기서 열두 시까지 있다가 한 시 정도에 다른 사무적 업무들, 사무 업무를 좀 보고, 그리고 다시 캠핑카 공장 가서 어, 한 늦으면은 열 시 뭐 그 정도에 집에 이제 퇴근을 하는 것 같아요. 이것도 하부도 이제 좀 봐야 되겠네. 야, 왜 이렇게 하체 일이 똑 떨어졌다네?
어, 뭐 반짝반짝하네.
어? 이게 왜 반짝거리는 거냐? 차가 쇼바디라 그런가 진짜 작아 보이네.
예쁘게 잘 나왔네 그래도. 아이고, 날 좋다. 저기 저 차들은 대기, 제작 대기. 그리고 요 차는 지금 좀 높은 거 보니까 사륜구동을, 사륜구동을 사왔는데 좀 높은 거 사륜 같아요. 그거나 맞네. 기어박스 옆에 보면 사륜구동이라고 이렇게 조그마한 스위치가 있어요. 연식은 어떠, 연식 좋다. 십오 년식. 그리고, 그리고 제작 대기하러 갈 차. 아, 요거는 시월 칠일 출고인데 어디로 팔렸나? 어디로 하여튼 팔렸네요. 아, 요거는 이제 우리 저 천안 분이 사셨는데 칠백구십만 원짜리. 키로수가, 키로수, 아, 여기 보이시나? 십사만 사천팔백육십팔 킬로미터네. 내비도 다르시고 커튼도 다 다르시고, 커튼 커튼도 다르시고, 있을 거 다 있습니다. 작은 차. <laughs> 냉장고, 인산철 배터리, 저 전자레인지, 그 다음에 수전, 그 다음에 여기 수납함, 서랍 두 개, 외부 테이블, 어, 전기랑 이런 걸 다 쓸 수가 있어요. 그리고 커튼도 다르시고, 어르신 혼자 다니신다고 그러는 이 차들은 이제 흰색 종이가 저게 나풀나풀 거리는 거는 판매가 된 거예요. 저쪽도 있습니다. 어, 하나, 둘, 셋, 네 대가 이제 출고가 돼가지고 좀 빠졌네. 그리고 여기는 하나하나 봐야 되겠네. 요거는 박철수 님이 사신 거고, 대구네, 대구. 대구 총각. <laughs> 총각인지 유부남인지 모르겠는데. 어, 그래. 요 차는 아산에 지연근 님이 사셨네요. 아스티즈. 네, 이렇게 옵션 내용을 다 이렇게 꼼꼼하게 적어놔야 돼요. 여기는 홍성분이 사셨네. 홍성분이 요걸 또 사셨어요. 그리고 요거는 어, 구조가 사 인승 구조인데, 요거는 시월 팔일 출고에 에, 이 애매한 글씨네. 애매하네. 이게 잔잔한 색상의 엠보싱을 하라고 그러는데 잔잔한 색상의 엠보싱이 도대체 뭐지? 이게 잔잔한 건가? <laughs> 당최 알 수가 없네. 그리고 이 차는, 이 차는 서울 어르신이 샀네. 이거는. <laughs> 좋습니다. 우리 저기 사모님 안 가세요? 지금 방송 중입니다. 지금 방송, 유튜브 방송 중이에요.
어, 지금?
예.
나오면 안 돼.
<laughs> 예.
저기요, 이거, 이거 뭐지?
예.
검사는 끝난 거지요?
이거요?
네.
검사요?
네.
검사, 이제 검사 날짜가 이십일 년 구월 이십구일이니까
안 했어요, 검사?
검사 이제 맡아야 돼요.
어머, 검사 하셔야지.
예. 검사가, 예, 예, 맡아야 됩니다. 이십일 년, 이십일 년이잖아요.
지금 이십일 년이잖아요.
이십일 년 구월 이십구일이 안 지났죠. 명절 지나고, 어, 검사 받아야 되네요.
검사도 안 받아주고 하면 어떡해요.
검사까지 내가 받아줘야 되나?
아, 받아줘야지. 저거 내가 우리 검사 받아야지.
아이고, 그렇게 해서 차 어떻게 팔어. 스트레스 받게. 가뜩이나 싸게 파는디.
아, 차가 아주 뭐, 나는, 난 여기서, 저기서 내가 이물을 하나 갖고 왔어요.
뭐요?
냉장고 물 나 싫어갖고, 여기서 이렇게 갖고 왔어요.
예. 냉장고 안 될까봐?
아니, 냉장고 싫어서 나는 물이, 찬물이 싫어서.
이야. 아, 냉장고 싫어서, 냉장고 물이 싫어서?
네, 찬물이 싫어서.
아, 그래요?
그리고 검사 안 맡으면 안 되잖아요.
검사는 소비자의 권한입니다.
근데 이거 며칠 안 남은 거 해줘야지.
며칠 안 남았으니까.
진작 가서 해주면 안 되는데, 진짜 이 사람도 이상한 사람이네. 진작 가서 해야지, 그러더라.
그러게 말이에요.
이 사람이.
나쁜 사람들 여기 다 모였어요. <laughs>
해줘야지, 빨리빨리.
출고 날짜가 있고, 어, 판매 완료되어 있는 현황판이 있고. 아, 날씨 좋다. 아, 밥 먹어라 빨리. 어, 식사해. 어머니 먼저 식사할게요. 예, 예, 그래. 예. 저 우리 김, 김세군 실장님 참 일 열심히 합니다. 제가. 밥 먹자, 밥.
야, 비싼 밥상이다. <laughs> 어, 밥 먹자. 여기는 제 사무실입니다. 여기는 제 사무실. 뭐 별거 없어요. 제 사무실입니다. 여기에 캠핑카로 이렇게 사업자를 내고 지금 준비를 해서 자, 시작을 했습니다. 개업일이 이십일 년 칠월이네. 팔, 구. 자, 얼마 안 됐네. 자, 점심시간이라 밥 좀 먹어야겠어. 우리 사장님들, 형님들, 누님들, 동생들 식사합시다. 먹어! <laughs> 왜 안 먹어 밥을? 자, 밥 먹자!